안녕하세요. 후웨이쩐의 중국어 공작실입니다. 요즘 실검순위에 항상 조로사의 이름이 올라가 있는 것을 볼 수 있다는데요. 하지만 조로사 이름을 클릭하면 열 개 중 여덟 개는 조로사를 욕하는 내용이라고 합니다. 나머지 두 개는 조로사의 팬들이 조로사의 좋은 여론을 형성하기 위해 만든 내용들이고요. 조로사의 호감도가 이렇게 무너지자 조로사에게 관심 없던 사람들도 의문을 갖기 시작했는데요. 조로사가 뭘 했길래 왜 그녀를 욕하는 내용이 많은가, 달달 이미지에서 왜 조롱거리로 변했는가 하고 말이죠. 그 이유를 찾기 위해 우선 최근 방영된 예능 소소적 용기에 대해서 언급해야 할 듯합니다. 이 예능은 힐링을 구호로 내세웠는데요. 하지만 방영 후 문제점만 가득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조로사가 농촌에 가서 농민 부부에게 하소연을 하는데요. 일하는 것이 너무 힘들다, 스케줄이 꽉 차있다 등 말입니다. 그러자 네티즌들의 반응은 가히 폭발적이었습니다. 드라마 한 편 찍으면 농촌 사람들이 몇 생이나 거쳐야 벌 수 있는 돈을 버는데 힘들게 농사짓는 분들보다 일이 힘들겠냐는 것이죠. 게다가 조로사가 농촌 사는 아이에게 예술사진, 인생샷을 찍어본 적이 있냐고 묻는데요. 할아버지에겐 후계자가 가업을 잇지 않는 것은 너무 이기적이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망고티비는 밤새 이 장면을 편집했다고 하는데 하지만 캡처본은 이미 떠돌고 있는 상황입니다. 누군가는 이것이 진실이다라고 말하지만 일반인들은 이것이 스타와 일반인의 삶의 차원의 벽이다라고 설명합니다. 호화저택에 머물며 삼, 사 개월간의 작품 촬영이 힘들다고 말하는 것, 이에 반해 새벽 네 시부터 일을 시작하고 심지어 돈이 없어 병원도 잘 못 가는 사람들의 차이 말이죠. 게다가 사람들이 반감을 가지는 이유가 또 있다는데요. 바로 조로사가 쇼를 한다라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팬들은 조로사의 기부 증서와 농촌 교육 지원 사진 등을 보여주며 그녀가 사억을 기부해서 초등학교를 세웠다. 그리고 재해 지역에도 물자 지원을 아끼지 않았다고 칭찬하고 있죠. 그러나 네티즌들은 공익활동은 물론 좋은 일이다. 하지만 이런 것들로 사람들의 입을 막는다면 내가 사람을 죽였지만 사람을 구한 적도 있다와 무슨 차이가 있느냐고 반문하고 있습니다. 사실 조로사 측에서 최근 그녀의 병을 인기 검색어 키워드로 활용한 것은 사실이라고 합니다. 작년 말 조로사가 휠체어를 타고 응급실에 간 일, 우울증 공개부터 예능에 나와 쌩얼로 매일 두 시간밖에 못 잤다라고 말하는 것은 실검 키워드에서 참담함과 항상 연관될 수밖에 없는 거죠. 또한 조로사가 아파서 잘 서지도 못한다라고 말하는 반면 머리를 금발로 염색하고 브이로그를 찍는 것은 이상하다고 네티즌들은 지적하고 있습니다. 염색약이 몸에 안 좋지 않은가, 스타일리스트가 조로사의 초췌함을 위해 염색한 것이 확실하다라고 말하는 네티즌까지 있는 형편이죠. 혹은 안티거나 말이죠. 이번 예능 소소적 용기에서 조로사는 창백한 안색, 충혈된 눈으로 출연했는데요. 네티즌들은 나 아프다를 온몸으로 표현하는 것 아니냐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일거수일투족이 전부 화제가 되고 있는 상황인 듯 싶네요. 일부 사람들은 이런 조로사의 행보에 거부감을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스타들은 돈이 많으니 우울증이 있어도 최고의 의료진이 보살피고 있는 것 아니냐는 것이죠. 아파서 몇 개월 쉰 뒤에 예능 출연이라니 말입니다. 일반인들은 우울증이 있어도 사장의 눈치를 봐야 하고 하루 정도 겨우 쉬고 지친 몸을 이끌고 출근해야 하는데 말이죠.
물론 이는 댓글 내용입니다. 조로사가 쉬어야 된다라고 말은 하면서 한편으로는 계속 브이로그에 사진을 올리고 촬영을 하는 등의 행보를 보이며 거의 대부분의 사이트에서 실검 순위를 장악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에 네티즌들은 혹은 안티들은 아픈 건 거짓 아니냐, 인기는 찐이고 말이지 라고 비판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 예전에 누군가 조로사가 인기 검색어에 오르는 것을 좋아하는 것 아니냐고 지적했다고 하는데요. 이천이십 년에도 한 달간 스물두 번이나 인기 검색어 순위에 올랐었다고 합니다. 지난 십이월부터 조로사 관련 소식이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이제는 그녀 관련 소식에 피로를 호소하는 네티즌들도 많다고 하네요. 하지만 예능 소소적 연기를 본 시청자들은 시청 후 실제로 힐링됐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조로사를 욕하는 사람들은 제대로 보지도 않고 조로사를 비판하고 있다고 말이죠. 하지만 많은 네티즌들은 예능에서 보여져야 할 조로사의 진실됨이 변질되고 있다. 힐링이 잔상 속이 돼가는 거 아닌가 하는 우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조로사 소속사는 아마도 흑화된 여주를 만들고 싶어 할지 모르지만 조로사가 나답기를 강조할수록 논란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결국 연예계에서는 진실과 멋대로 행동하는 것이 한 끗 차이인데요. 스타의 언행이 일반 사람들에게는 부유함을 과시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일이 힘들다고 불평하는 것은 솔직함으로 털어놓은 말이지만 일반 근로자들은 좋게 보지 못할 수도 있죠. 어쨌든 조로사가 곤경에 처한 것은 인터넷 시대에선 어쩔 수 없는데요. 조로사의 소속사가 그녀의 병을 발판삼아 인기를 높이려는 의도는 이해할 수 있지만 이미 많은 사람들은 스타들만이 가지는 특권적인 감성팔이에 거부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일반인들도 우울증을 공감할 수는 있으나 높은 출연료와 호화로운 생활 그리고 나 아프다가 동시에 출연하면 이는 공감이 아니라 풍자로 변해버리는 것처럼 말이죠. 앞으로 조로사가 어떤 행보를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그녀를 지지하는 팬들이 많으니 하루빨리 털어버리고 밝은 모습을 되찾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我们不见不散.